이야, 진짜 대단하네요. 빠지나? 어머, 세상에. 얼른 지금 약을 쳐야 되겠네. 여 봐봐요, 여. 이거 지금 먹기 시작하잖아요. 그쵸? 이게 빨리 잡아야 된다고. 이게 지금 시작이니까. 근데 오늘 몇 번 치신 거예요, 여기?
몇 번 쳤냐고?
예.
5번.
아니, 5번 치셨는데 이게 안 잡힌다는 거라고? 와, 미치겠네. 아, 그럼 친즉 좀 말씀을 하시지. 예?
아니, 그렇게 때리면 잡힐 줄 알았지.
아, 그러니까 그게 항상 문제라니까요. 두 번, 세 번 쳐서 안 잡히면 빨리 뭔 다른 방법을 취해야 돼요. 이거 지금 이거 먹어가면 큰일 난다고. 이렇게 좋은 파를. 이야, 진짜. 가운데는 진짜 더 컸네요. 지금 대표님 여기 싱싱파칼라 몇 번 치셨죠?
한 번.
딱 한 번 치셨어요?
아니, 더 치려다 가격이 안 나와서
예. 안 치신 거예요?
키웠다가 문제 될까봐.
아니, 싱싱파칼라 그렇게 크는 게 아니니까.
아니, 작년에 보니까 성장이 빨라져요.
예. 성장이 빨라지니까.
일부러 안 키우는 거예요.
진짜 대단하시다. 세상에. 이렇게도 많이. 우리 오늘 우리 융정 케어백과 총체지 나방킬 수화제와 살충 살균제를 놓고 지금 이 청벌레 지금 먹어가거든요. 요거 잡으시겠다고 지금 이거 보세요. 야, 네. 지금 이거 먹어가면 큰일 나요, 큰일 나. 진짜, 진짜 대단하시다, 진짜. 대표님, 킥단단 칼슘은 몇 번 치셨어요? 융정 킥단단 칼슘. 농약 칠 때마다 같이 치신 거예요?
그 3번 쳤지.
3번 치시고. 예. 킥단단 칼슘을 쳐야만이 얘가 짜부라지질 않으니까. 근데 워낙 아주 대심이 강해가지고, 야, 나 진짜 대단하네요. 대단하시. 세상. 와, 오메. 짱짱하네. 정말 대단하십니다.
7,000평, 7,000평 저 끝까지. 아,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한 영업팀장입니다. 이게 끝까지 파가 병을 이거를 빨리 잡아가지고 출하를 잘해서, 아, 융전 윤 팀장, 융전 농업사이다, 첵탄탄 칼슘, 싱싱파칼라, 융전 미량근, 융전 총체진 나방킬 수화제, 융전 케어백으로 정말 큰 덕을 봤다고 그 말씀이 나와야 돼요. 출하까지 가야 돼요. 그래가지고 돈을 만져야 무슨 얘기가 나오시니까. 대표님, 하늘 아래 땅 아래 대표님 화이팅입니다. 예, 여기 보세요. 화이팅이요. 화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지금 좋은데 끝까지 진짜 좀, 아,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 농사 진짜 갑자기 막 사그라들어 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속이 새까맣게 타요. 야, 이 조금 했던 깻잎이 이렇게 나무 깻잎이 돼버렸네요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멋진 날 되십시오. 우리 융전 케어백, 융전 총체진 나방킬, 융전 첵탄탄 칼슘, 융전 특업밥 비용, 액제, 입제, 융전 미량요소백, 융전 밀양근이 함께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 아, 정말 대단하시다. 대단하신 강정모 회장님이십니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